내가 결혼기념일이고 생일이고 발렌타인데이고 응? 다 어떻게 챙기고 사냐고. 그 다 챙기고 살 시간에 어? 이자 갚고 어? 대출 갚아야지. 음, 걷다가 돈 쓰지 말자. 거의 막 이런 식으로 내가 영상을 <laughs> 남겼었는데, 아, 삼겹살을 구워 먹을지언정 그래, 결혼기념일은 들어가야 될 것 같아. 이거는 정정해야 될 것 같아. 그래서 들어가고, 그래, 다른 날은 챙기지 말자. 어, 케이크 사고 막 돈 쓰지 말자고. 응? 어쨌든 죄진 게 있는 사람은 그 상대 배우자한테 끌려갈 수밖에 없는 것 같아요. 까라면 까야지 어떡하겠어. 그래서 저는 결혼기념일을 지키러 들어갑니다. 영상에서 한 말이 거짓말이 되었네. 어쨌든 뭐 상황에 따라 다 바뀌는 거니까 여러분들도 다른 건 몰라도 결혼기념일은 어, 챙깁시다. 그래, 아무것도 안 줘도 밥이라도 먹어야지 뭐. 어쨌든 그렇습니다. 삶이 쉽지가 않네요. 화이팅.